이렇게 다 반으로 잘라 볼게요. 됐습니다. 아주 잘 익었어요. 보세요. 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맛있는 찐빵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요거 강력 밀가루 오백이십 그램이에요. 또 우유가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요거는 생막걸리 한 컵, 계란 두 개, 요거는 자일로스 설탕 반 컵, 이스트 반 큰술, 그리고 소금 일 티스푼 이렇게 넣고 빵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견과류나 콩 종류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일단 만들어 볼게요. 반죽을 해야 되는데 반죽이 부풀면 두 배 이상으로 이렇게 부푸니까 좀 넉넉한 볼에다가 아, 반죽을 하는 게 좋아요. 어, 오백이십 그램 강력 밀가루 넣고 생막걸리 한 컵 이백 밀리리터, 우유 한 컵 이백 밀리리터. 제가 전에는 황설탕을 넣었어요. 이번에는 자일로스 설탕을 넣을게요. 반 컵. 소금 작은 술 하나예요. 이스트는 드라이가 아니고 그냥 이스트예요. 미지근한 물에다가 한 큰술 정도 붓고 이렇게 저어 놓을게요. 잘 녹아요. 금방 이렇게 우유처럼 녹지요? 잘 녹아서 그냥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계란, 계란 두 개를 깨줘요. 깨서 이렇게 넣어줘요. 그리고 반죽을 해줄게요.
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실온에다가 부풀려서 쪄먹으면 돼요. 너무 쉽지 않나요? 양만 잘 맞춰서 좋아하는 견과류 같은 거 콩 종류 넣고 찌면 돼요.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쪄서 드시면 돼요. 반죽이 농도가 딱 맞아요. 골고루 섞어졌다 싶으면 이대로 네. 네, 이렇게 해서 넉넉 잡아 세 시간 둘게요. 여기다가 랩을 씌워도 되고 저는 유리 뚜껑을 덮어서 세 시간 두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빵에 고명으로도 쓰고, 어, 섞어서 찔 건데, 어, 냉장고에 에, 넣어놨던 거, 요거는 줄강낭콩이에요. 어, 자잘한 콩하고 좀 큼직한 거하고 섞였네요. 요거 좀 넣고, 어, 밤은 제가 쪄서 껍질 벗겨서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예요. 이것도 좀 넣고, 요거는 호박씨예요. 호박씨하고, 어, 그냥 좋아하시는 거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. 콩은 양을 계량을 해서 한 컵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밥에 안 쳐 먹고 이렇게 한 컵을 이렇게 넣고, 여기다가, 어, 이거 고운 소금 티스푼으로 가볍게 하나, 그리고 설탕 푹 떠서 티스푼으로 하나, 물을 한 컵 다 넣었어요. 물은 한 컵 붓고 끓여 볼게요. 물이 졸을 때까지만 끓여주면 돼요. 밤도 이렇게 먹기 좋게 갈라서 한 컵 사용할게요. 한 컵 넉넉하게 사용하고, 이거 남은 거는 밥할 때 안쳐서 먹으면 또 맛있겠죠? 강낭콩 삶은 거는, 음, 잘 삶아졌어요. 건져서 제가 섞어 놓을게요. 섞어 놓는데 고명으로 쓸 거를 좀 남겨놔야 되겠죠? 고명으로 쓸 거를 이것도 좀 고명으로 쓸 것만 남기고 이렇게 놓고 요 정도 위에다가 고명으로 뿌려야 되니까 이것도 좀 남겨놓고 밤도 좀 남겨놓고 요거는 고명으로 위에 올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잠시 냉장고 넣어 놓을게요. 찜기에다가 면포 깔고 어, 쪄도 되지만 저는 틀에다가, 아, 틀에다가 쪄 볼게요. 틀을 깨끗이 씻어 건조해서 기름을 좀 발라줘요. 그래야 빵이 쏙 잘 빠지거든요. 참기름을 이렇게 좀 발라줄게요. 이렇게 준비해 놓고, 네, 반죽이 빵빵하게 아주 잘 부풀었어요. 세 시간 됐는데 와, 이렇게 많아졌어요. 부풀어서 여기에다가 아, 이거 보세요. 기포가 이렇게 잘 부풀었네요. 여기다가 강낭콩하고 재료를 다 넣어줘요. 다시 섞어줄게요. 어, 찰진 거 좀 보세요. 쪄놓으면 아주 맛있어요. 어, 이대로, 어, 면포 깔고 찜기에다가 그대로 쪄도 되고요. 오늘은 예쁜 하트 틀에다가 쪄볼게요. 이거를 이렇게 부어주는데 가득 부으면 안 되고 또 부풀어 오르니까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위에다가 고명을 남겨놓은 거 이렇게 군데군데다가 꾹꾹 눌러서 골고루 보기 좋게 올리면 돼요. 모양이 이쁘죠? 이렇게 해서 살짝 또 부풀면 찔게요. 찜기에다가 제가 물을 미리 끓여뒀어요. 불을 끄고 여기다가 따뜻하게 자 넣고 이렇게 따뜻한 데다가 두면 더 빨리 부풀어 오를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서 이대로 오 분 정도 뒀다가 쪄볼게요. 네, 오 분 됐는데 열어볼게요. 그득하게 부풀어 올랐죠? 이제 쪄볼게요. 불을 켜주고 불을 살짝만 줄여주세요. 물은 미리 끓였어요. 찜기에 물을 미리 끓여서 따뜻한 데다가 오 분 정도 뒀다가 이렇게 쪄주면 돼요. 불을 살짝 줄이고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쪄보겠습니다. 유리뚜껑 속으로 빵이 쪄지는 게 보이죠? 빵이 그득하게 부풀어 올랐어요. 잘 쪄지고 있습니다. 와, 많이 부풀었어요. 지금 십오 분 지났는데요. 많이 익었어요. 이십오 분 되면 뚜껑 열고 젓가락으로 익었나 확인해 볼게요. 불세기는 중불로 줄여놨어요. 네, 뚜껑을 열고 젓가락으로 잘 익었나 확인을 해서 생밀가루가 안 묻어나야 돼요. 거의 익었죠? 한 오 분만 더 찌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제 빵 쪄진 지가 삼십 분 됐어요. 다시 뚜껑 열고 한 번 더 확인하고, 아, 이제 잘 쪄졌어요. 이제 불을 끄고 찜솥에서 꺼냈어요. 산더미처럼 부풀어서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쪄졌습니다. 와, 탱탱하니 그냥 빵이 아주 잘 됐어요. 빵을 이제 조금 식었어요. 빵을 이제 빼봐야 되겠죠? 잘 빠질 것 같아요. 접시가 두 개가 필요해요.
이렇게 해서 쏙 빠지네요. 와, 노르스름한 게 밑에도 정말 맛있어 보이죠? 다시 이렇게 엎어서 이렇게. 와, 빵 보세요. 잘 됐어요. 하트빵. 설거지거리도 없죠. 그냥 씻어주면 되고, 면보 깔고 찜기에다가 찌면 이렇게 설거지거리가 많잖아요. 이렇게 틀에다가 찌면 설거지거리도 없고 좋아요. 네, 빵이 모양은 잘 나왔어요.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? 이렇게 해서 썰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어떻게 썰으면 맛있을까요? 일단 반으로 잘라 볼게요. 아, 파근파근한 게 어디 보겠습니다. 와, 빵 잘 됐죠? 아주 잘 익었어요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와, 음, 맛있다. 음. 빵이 아주 잘 됐어요. 먹기 좋게 잘라서 드시면 돼요. 음. 틀에다 구우면 이렇게 밑에가 노릇노릇한 게 이렇게 맛있어요. 네, 찐빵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